안녕. 썸네일 좀 놀랐죠? 응. 지금 침대예요. 오랜만이죠. 드디어, 드디어, 드디어 내일이에요. 기대되죠? 진짜 엄청 많이 기다렸잖아요. 프롬 하면서도 웨이브가 진짜 기다려 하고 보고 싶다고 계속 얘기하고 그랬잖아요. 그래가지고 당장 내일이니까 뭔가 좀 설렙니다. 설레면서 좀 긴장돼요. 뭔가 해. 목소리에 오토튠 깔았냐고요? 아닌데. 제가 안무에 작업, 안무 작업에 참여를 했으니까 뭔가 무대 보면서 어떤 반응일까 하면서 응. 그래서 긴장되면서 설렙니다. 당장 내일이라니. 빨리 보고 싶어. 그럼 지금 몇 시간 남았지? 앞머리요? 지금 자라나는 새싹이에요. <laughs> 아, 어떡해. 지가 갉아먹은 것 같아. 어떡해. 포인트 안무, 제가 생각하는 포인트 안무요? 포인트가 좀 많긴 한데 이런 느낌 아닐까. <laughs> 오늘 좀 뽀중하죠? 하람에 어제 떴잖아요. 다 봤어? <laughs> 갑자기 반말하기. 전 되게 좋던데. 맞아요. 저 생눈이에요. 오늘 너무 좀 초췌한데. 쇼케 오시죠, 다들. 와주세요.
맞다, 이거는 제가 생일 선물로 받은 하연이가 선물해준 후드 담요에 따뜻해서 내 냉방킴. <laughs> 냉방 이십일 도. 해. 응. 이게 초점이 안 잡히는 거야. 아무튼 내일 기대 많이 해주시고 뮤비도 뜨잖아요. 뮤비도 봐주세요. 더 좀, 좀 다이나믹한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. 저희 멤버들도 다 되게 기대하고 있고 이번에 뭔가 처음 해본 컨셉이라 네, 다들 멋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이제 멋있는 것 같아요, 진짜. 응. 존대하는 거 어색하다고? 오케이. 반말. 반모하자. 오케이. 난 쉽지. 그 마멜 장터 물어보는데 마멜 장터? 내 거게 아니게. 응. <laughs> 누가 가져갈 것인가? 내 맘대로. <clears throat> 아, 오, 오억, 오억으로 올려놨어요? 아, 가격을 안 봤네. 이거는 뭐 팔라는 건지 말라는 <laughs> 음. 그냥, 그냥 도- 만약에 좀 그런 좀 어려우시면 사진으로 좀 만끽하세요. 음. 할부. 할부 얼마나 끊을 건데요? 오십 년? 오십 년이면 오십 년? 할부 오십 년? 얼마씩 주 살아있는 동안은 못 가. 아니, 그런 말을 왜 슬프게 왜 그래. 하지 마, 그냥. 할부하지 마. 일시불 해요. <laughs> 장난, 장난. 애초에 약간 팔려고 내놓은 게 아닌 것 같아. 아니, 음, 멤버들 다 자기 게 아닌 것처럼 이렇게 설명란에 이렇게 적어놨던데 전 그건지 모르고 너무 내 이름을 밝혔어. 그렇게 쓰는 건지 몰랐어요. 나키의 사랑을 느껴보세요 이거잖아. 아니, 그렇긴 해. 안 밝혀도 알 것 같긴 해. 설린이는 바퀴벌레 인형. 음. 응. 오늘 오리 같아요, 제가? 좀 따숩네요. 지금 딱 그 냉방의 그런 냉기와 딱 이 따뜻한 게 맞물리면서 따뜻따뜻. 지금 좀 아껴줘야 돼, 앞머리를. 음. 앞머리가 너무 끊겨가지고. 진짜 내가 앞머리를 진짜로 잘 안 까는데 이게 진짜 어쩔 수가 없어. 머리카락이 줄었다고 그런 얘기 하지 마. 안 줄었어. 안 줄었어. <laughs> 시간이, 맞아, 시간이. 어, 일 분 남았어! 아! 아! 일단 내일 진짜 내일 나오니까 기대 많이 해주고 볼 거니까 볼 거니까 내일. 응. 내일 만나요. 너무 떨린다. 예쁘게 봐주고 알았죠? 예쁘게 봐주세요. 예쁘게 봐주기 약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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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속.
약속. 이제 여기에 큐빅을 박았당. 여기 있는 큐빅이 어디 있을까? 여기 있다. 그 여기 맞다. 약속하고 도장 꾹 누르고 복사. 지문인식까지. 응, 가야 된다. 아, 가야 돼. 아, 어떡해. 나 가기 너무 싫은데. 붕어즙 먹기 vs 가기. 그럼 갈게요. 안녕. 내일 봐. 안녕.